고린도전서 15장 42절에서 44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성도는 부활의 소망이 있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 가장 많이 쓰이는 속담 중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구경도 좋은 일도 먹어야 된다는 것이죠. 먹고 사는 문제가 제일 급선무라는 것입니다. 또 이와 비슷한 속담이 있는데요. 이 발등에 떨어진 불부터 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모두 바쁘게 살기 때문에 자기 앞에 주어진 일, 가장 해야 할 일, 그것부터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사람으로서 가장 급하고 중요하고 우선적인 일이 뭐냐 하는 것입니다. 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사람으로서 가장 급하고 중요하고 우선적인 일이 밥 먹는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발등에 떨어진 불부터 끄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그렇게 오래 다녀도 이걸 몰라요, 몰라. 이걸 해결 안 한다는 겁니다. 사람으로서 가장 급하고 중요하고 우선적인 일이 사후의 세계, 영원한 세계를 확보하는 일입니다. 이 마스크 옷에 살라고 줄 서잖아요. 줄 일찍 또 이렇게 줄 서야 마스크를 일단 살려고 사는 것을 확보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이 하늘나라에 내 자리를 확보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국회의원 자리 확보하려고 얼마나 애씁니까? 국회의원 선거 기간 동안 얼마나 시끄러운지.
날 뽑아주세요. 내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세상을 바꿔놓겠습니다. 날 뽑아주세요. 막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영생 얻는 일이라는 거예요. 구원 얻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건 차후의 일이니까, 심지어 죽고 난 다음에 일이니까 누구 말 따위 죽고 난 다음에 천당 가든지 만당 가든지 가봐야 알지 가고, 그죠? 그 제일 중요한 일이 죽음 이후의 일입니다. 이 세상은 잠깐이에요. 100년 산다 그래도 영원에 비하면 이 100년은 잠깐입니다. 영원한 세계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우리 부활의 소망을 갖는 일이 최고로 중요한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도 이 부활의 신앙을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고, 또 이 땅 살아갈 때에 유혹을 받아서 너무 또 실족할 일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부활의 신앙, 영원한 세계의 자리를 확보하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은요, 이 35절 말씀의 이 질문에 대한 이 답입니다. 답. 40에서 44절까지가. 그 35절 보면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떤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이 고린도 교인들 중에 이 부활의 신앙이 불확실했었어요. 죽은 다음에 만남 가던도 아나 죽은 사람 죽으면 다 썩어 빠지지 뭐 어떻게 되냐 뭐. 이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느냐. 살아난다면 어떤 몸으로 이제 오느냐. 이 35절의 질문에 대한 답이 41절부터 44절까지. 죽은 이의 몸은 네 가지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첫째가 이 부활의 몸은 썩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현재 입고 있는 이 육은, 이 몸은 썩잖아요. 아무리 이게 매일매일 가꾸잖아요, 우리가요. 세수하고 화장 바르고 또 목욕하고 로션도 바르고, 깎아도 늙어지고 피부 노화가 되고 죽으면 썩습니다. 창세기 50장 2절에 보면요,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 죽었습니다. 죽어가지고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서 수종드는 의원에게 내 아버지한테 몸이 썩지 않도록 향품을 처리해라. 그 의원이 이 40일 동안 몸이 안 썩도록 이게 향품 처리합니다.
몸을 잘 이제 빨리 안 썩고 잘 오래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기간이 40일 걸리기도 합니다. 이 고대의 이 권력자들은 이 몸 부패 방지를 위해서 이게 그렇게 애썼다는 것이죠. 근데 야곱의 시체가 지금 없잖아요. 까다 지금 왜 뭐 고고학 발굴로 미라가 이렇게 발견되기도 됩니다만 거의 이게 다 썩었어요. 다 현재 썩었다는 거예요. 보이는 육체는 다 썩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42절 보면요, 이 말씀이 육체는 썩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썩은 그 육체가 부활하면 그 육체는 썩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41절 말씀처럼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그 해, 달, 별, 그 영광이 있다는 것이지요. 해가 제일 밝잖아요. 그런 것처럼 부활한 육체도 영광이 있다는 것입니다. 빛이 난다는 것이지요. 분명하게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성경에 보면, 구약시대 보면 이게 죽은 자가 가끔 살아나는 일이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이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되살렸고, 엘리사 선지자는 수넴 여인의 죽은 아들을 살렸고, 예수님도 살렸고, 또 베드로도 살렸고, 바울도 누구 살렸어요. 그런데 그런 살린 사람들은 이 육신의 삶 동안 연장, 썩을 육체로서의 연장이라는 것이지요. 예수님만이 부활하시고 그 부활한 몸은 썩지 아니할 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장차 죽으면 썩지 아니할 몸으로 다시 이렇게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다시 부활할 몸은 영광스럽고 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43절 보면요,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이 욕되다는 것이 이게 육체적인 감정이나 욕정에 이끌려서 이 죄를 범할 가능성이 있는 몸을 가리킵니다. 욕된 몸, 죄를 지을 몸을 가리킵니다. 이 성경에 보면 이 사도들 중에 하나님의 사람들 중에 이 하나님 영광 그렇게 돌리지 못하고 하나님 영광 가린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이 삼손. 그 보기에 좋은 이 눈을 여인들에게 돌리지요.
하나님이 시키신 명하신 사명에 눈을 돌리지 아니하고 육체적인 눈을 돌립니다. 사사기 14절 보면 딤나의 여인 첫 아내. 그 다음에 죽고 난 다음에 사사기 16장에 보면 이제 기생들한테 눈을 돌리고, 또 16장 또 후반 보면 소렉 골짜기에 들라에게 눈을 돌립니다. 결국에는 눈이 빼이죠. 삼손이요. 눈 빼고 난 다음에 회개합니다. 그제서야 후회하죠. 그 삼손 영화 같은 데 보면 이 후회하는 모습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이 삼손의 고백이 나옵니다. 내가 육신의 눈이 빼고야 영의 눈이 떴구나. 육신의 눈을 잃고서야 그 후에 영의 눈을 찾았구나. 이런 고백하는 그 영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육체의 몸은 참 약합니다. 쉽게 욕정에 이끌리고 유혹에 이끌리고 넘어지고 실수하고 자빠지고 그렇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육체가 썩어지고 나는데 부활할 몸은 이 영광스럽다라고 말합니다. 그 절대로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뻐도 그게 넘어가지 않는 몸이 부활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43절 하반절에 약한 것이다. 육체가 약하다는 거예요. 약하다. 이 약하다는 것은 늙고 병들고 죽는 몸을 가리킵니다. 어디 이게 자동차하고 부딪혀가지고 육체가 멀쩡할 육체가 누가 있겠습니까? 벽하고 부딪혀가지고 이게 온전할 육체가 누가 어디 있겠습니까? 약하다는 것이죠. 지금 현재 코로나 전염병 때문에 뭐 전 세계가 지금 뭐 달달 떨고 두려워하잖아요. 다 무서워합니다. 미국도 처음에 마스크를 안 썼다가 지금 마스크 거의 다 씁니다. 그만큼 육체가 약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베드로도 예수님 앞에 나는 절대로 예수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맹세했는데도 불구하고 제일 부인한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만큼 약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43절 하반절에 강하다. 부활한 몸은 강하다는 것입니다. 늙지 않고 병들지 않고 죽지 않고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부활한 몸은 영원 불변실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이 육체는 변한다는 것이죠.
제가 안동에서 목회할 때에 그때 중학생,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중학생, 여학생이 있다고 고등학생이 되고 그 이후에 헤어졌는데 그 이후에 나중에 이제 그 뭐지요? 카톡 나오기 전에, 메일 나오기 전에 그 뭐 나왔지? 예? 삐삐 말고 <laughs> 싸이. 하여튼 그런 걸 해가지고 연락을 했거든요. 그래 이제 하여튼 저도 결혼하고, 그때 저도 결혼했지만 이제 자기도 이제 결혼하고 나중에 이제 구미에서 한번 만났습니다. 제가 영광이 고등학교 1학년 때인가 영광이 데리고 갔더니만 그 이제 구미 역에서 딱 내려자마자 첫 마디가 반갑습니다 이것이 아니고 박사 늙었네요 이러는. <laughs> 전혀 참 얘기했는 것 같아요. 우리 육체는 자꾸 안 된다. 자, 이게 변한다는 것이지요. 근데 이 부활한 몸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44절 말씀 보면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신령한 몸은 변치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신령한 몸은 전혀 이 새로운 몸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갖고 있는 몸하고는 전혀 다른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활한 몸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 믿음을 지킬 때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완주를 이룰 때에 가능하다는 것이지요. 히브리서 보면 초대교회 신앙인들이 핍박과 박해를 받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기독교를 떠나서 다 가버렸어요. 거의 많아서 가버렸어요. 그래서 유대교로 돌아가지 말라 그렇게 한 것이 히브리서 아닙니까? 또 성경에 예언된 것이 마지막도 맨 마찬가지라는 것이지요. 사람들이 많은 환난을 당하면서 세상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에서 실족한다는 걸 예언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예언에 해당되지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믿음의 완주를 이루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 이 부활한 몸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결코 이 부활한 몸을 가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중요한 이 단어가 나오는데요. 43절부터 42절부터 이게 44절까지가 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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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가지가 나옵니다. 육체의 약함을 네 가지, 또 부활한 몸을 네 가지. 이 심는다는 표현이 이 씨앗의 비유를 해주고 있습니다.
씨앗을 심으면 씨앗이 죽잖아요. 썩어지고 또 죽고. 그렇지만 다른 또 이게 많은 씨앗을 맺기 위한 또 거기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잖아요. 새싹이 트고 줄기가 나고 잎이 나고 열매 맺고 그런 것처럼 그걸 비유해 주었습니다. 이 심고 이 심다가 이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한 가지는 이 씨가 썩어서 다시 살아나듯이 육체도 썩어서 전혀 다른 모습으로 부활한다는 것. 또 한 가지는 이 목적 지향적인 노력이 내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미래를 향한 분명한 목적을 위해서 노력한다는 포함이 있다는 것이죠. 바꿔 말하면 믿음의 사람들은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생각, 다른 말, 다른 행동, 다른 삶을 살게 된다는 그 의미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이 죽음이 끝이라 생각하잖아요. 죽음은 다 끝이라는 거죠. 죽으면 그만이지 뭐. 죽여버린다. 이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영광스러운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 살 동안에 삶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냥 그 세상 사람들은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그냥 허비하고 즐기고 허송세월합니다. 그렇죠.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뭔가의 천국의 이 상급을 받을 것을 소망하고 이 땅 살 동안에 하나님을 절실히 섬기고 돈을 벌어가지고 가정의 행복을 일구고 또 사회 봉사활동하고 전도하고 이 차원이 다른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에게는 이 부활의 소망, 썩지 아니할 몸, 영광스럽고 강한 몸, 영원 불변한 신령한 몸을 입을 것이다, 이런 소망이 있고 믿음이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땅 살 동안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기뻐하고 기대하고 소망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믿음의 반열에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활의 소망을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람들 사람처럼 욕심으로 탐심으로 이기심으로 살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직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의 완전을 일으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165장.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